네, 여러분 오늘은요 죽음 명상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릴게요. 우리 견성회원님들은 사박 오일 정기 프로그램 할 때 첫날 수행 원리랑 수행법 강의 듣고 나면 죽음 명상 들어가죠. 왜 할까요? 사람들은 분별심이 세서 죽는 건 나쁜 거야, 사는 게 좋은 거야. 이 분별심이 센 분은요, 이런 걸 왜 하냐고, 내가 왜 죽는다고 상상하냐고, 왜 죽는다는 거를 받아들여야 되느냐고 막 거부하는 분이 있어요. 분별심이죠. 삶과 죽음 모두 아름다운 거예요. 내가 어떻게 사느냐에 따라 아름다운 삶이 될 수 있고 비천한 삶이 될 수 있고, 내가 어떻게 죽느냐에 따라 죽음도 아름다울 수 있고 비천할 수 있는 거죠. 분별심으로 못 받아들이는데 굳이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요즘은요, 죽음 명상의 중요성을 많이 알아요. 많은 사람들이 하고 있고, 예전에 일본에서 처음 시작됐다고 하는데 지금 우리나라의 그 어떤 지방자치단체에서도 하는 거를 제가 티비를 통해서도 봤고, 효과가 있으니까 하겠죠. 왜 효과 있을까요? 여러분, 제이의 인생을 사는 사람들 중에 보면 죽을 뻔한 사건 이후에 사람이 달라진 경우가 많아요. 특히 심장이 아예 멈췄어. 그러다가 기적적으로 회생한 사람은 다른 인간이 됩니다. 그런 충격적인 경험을 하고 나면, 그러면 어떻게 보이냐? 세상이 너무 소중하고 이미 나는 한번 죽었는데 새로 받은 선물 같아. 이 삶이 너무 소중해서 함부로 살면 안 될 것 같아. 그래서 정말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잘 살아요. 누군가에게 그렇게 원했던 그 삶이, 그러면서 죽어갔던 그 사람의 마음을 느끼거든요. 죽음이 앞에 있으면 삶이 그렇게 소중하고 더 살고 싶어요. 암 환자에게 한 달밖에 못 삽니다. 시한부 판정 내려보세요. 남은 한 달을 어떻게 사나. 그 사람이 과거에 살아왔던 모든 삶을 몽땅 합친 것보다 더 열심히 아주 보람있게 보내려고 굉장히 노력하면서 참되게 살려고 합니다. 죽음 앞에서 인간은 진실해지죠. 본성에 가장 가까운 인간이 돼요. 진실해지고요. 거짓이 사라져요. 가식도 사라져요. 탐욕도 사라져요. 왜? 나 한 달 후에 죽을 건데 무슨 욕심이 나서 사기를 치겠습니까? 무슨 돈을 모으겠어요? 거짓말을 해서 무슨 소용이 있겠어? 모든 가식도 다 버려요. 가식을 왜 떨겠어요? 죽을 건데. 그런데 여러분, 언젠가 모든 인간은 죽습니다. 한 번뿐인 삶이고 오늘 지나가면 다시는 오지 않아요. 내일은 오늘이란 시간은 오지 않아요. 내일도 그 다음날은 오지 않아요. 찰나찰나가 너무 소중한데 죽음을 인식하지 않으니까 그게 별로 소중하게 안 느껴지는 거죠. 그래서 사람이 한번 죽어야, 에고가 두 가지 방법이 있죠. 깨달아서 죽거나 사고가 났는데 심장이 멈췄다가 기적적인 확률로 회생하거나 뭔가 몸이 엄청난 죽음을 한번 체험하고 자아가 죽을수록 죽음의 반대에 있는 삶도 굉장히 아름답고 더 진실해지고 참되게 다시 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죽음 명상의 목적은 삶이 얼마나 아름답고 가치 있는지, 내가 이렇게 함부로 살아도 되는가, 이렇게 소중한 삶은 누구는 그렇게 살고 싶어서 애걸하고 매달렸는데도 불구하고 죽었는데 나는 남이 못 가진 그 소중한 삶을 가졌는데도 함부로 살고 있는 내가 괜찮은가. 그리고 앞으로 이렇게 계속 살면 내가 죽을 때 정말로 후회하지 않을까. 한번 돌아보게 합니다. 삶의 가치를 알게 해요. 죽음에 맞닥뜨렸을 때 여러분, 자기가 과거의 삶을 돌아보면서 물질적이고 욕망적이고 그렇게 못 살아온 거에 대해서 후회하진 않아요. 마음으로 살지 못한 거에 대해서 후회하죠. 더 진실할 걸, 더 사랑을 줄 걸, 더 열심히 살 걸, 더 용서할 걸, 화해할 걸, 이런 마음이지 내가 남이 가진 걸 더 뺏을 걸, 나 돈을 더 벌었어야 되는데, 유산을 더 많이 물려줬어야 되는데, 아우 더 가식적으로 숨기고 살았어야 돼, 이런 사람 있겠습니까? 음, 사람이 순수하고 진실해지고 정직해지죠. 그래서 죽음 명상의 가치가 있어요. 죽음 명상도 사람에 따라 굉장히 진실하게 받아들일 때, 그래서 수행에 대한 믿음을 갖고 와서 정말 몸과 마음으로 최선을 다해서 할 때는 그 깊이가, 잠재의식의 깊이 꽂히는 강도가 크죠. 그런데 한번 그냥 해볼까 장난삼아 하면 그 깊이가 별로 없어요. 굉장히 소중한 명상인데. 그래서 일본에서 할 때는 그렇게 한답니다. 관을 아예 제작해서 자기가 수의를 입고 거기 들어간대요. 들어가기 전에 유언장을 다 쓴대요. 그리고 들어가면 곡도 하고 노래도 불러준대요. 장례식장에서 부른 노래. 그리고 못으로 다 받고 가족들은 진짜 다 슬피 울고 일련의 과정들을 다 체험하는 거예요. 그리고 장례식을 할 때 사람들이 와서 거기서 절하면서 아이고 하면서 주변 사람들이 한 번씩 다 얘기한답니다. 네가 그때 그렇게 나에게 돈을 이렇게 이렇게 해줘서 고마워. 이런 얘기도 해주고, 네가 그때 나를 그렇게 힘들게 했지. 이런 얘기도 해주고, 그리고 부인도 당신 때문에 이랬어, 좋았어, 힘들었어 다 얘기해주고, 자식들도 그거를 관 속에서 다 듣게 한대요. 여러분, 아우, 엄청 효과가 있는 거죠. 자운선가도 저기 본동 건물이 지어지면 한번 죽음 명상하는 방을 따로 마련하려고요. 장치를 해서 거기 관을 만들고 정말로 유언장도 쓰고 음, 노래도 나오고, 그리고 각자 가족들이 전부 한마디씩 해주는 거. 그분의 삶을 돌아볼 수 있게.
여러분, 날마다 살고 있잖아요? 근데 우리는 날마다 죽고 있다는 걸 잊어버려요. 여러분, 죽음에 한 발 더 가까이 가는 거예요. 하루 살면 하루 그만큼 죽음의 날이 앞당겨지는 거예요. 여러분, 산다는 거에만 초점 맞추지 죽는다는 거 생각해 봤어요? 내가 일 년 살 사람이면 하루 살면 그만큼 죽음이 하루가 앞당겨지는 거죠. 그래서 삶과 죽음은 하나거든요. 우리가 살면서 날마다 죽음을 자각할 때 그 삶은 더 완전해질 겁니다. 나는 죽을 건데 하루 살았네? 이제 죽음이 얼마 안 남았구나. 어제보다 짧은 날이 남았구나 할 때 인생을 허투루 살 수 없을 겁니다. 그리고 내가 죽을 때 어떤 모습일까? 수많은 세상 사람들이 날 어떻게 기억할까? 그걸 생각한다면 나의 삶을 함부로 살고 그냥 이기심으로 목숨만 연명하는 삶이 되지는 않을 거예요. 우리는 인생의 가치를 알아야 됩니다. 시간이 한정적이라 더 아름답고요. 희생이 있어서 아름답고 육체가 죽어도 누구의 가슴 속에 수많은 사람들의 마음 속에 남을 수 있어서 아름다운 거예요. 죽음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저는 수행하기 전에는 죽음이 너무 두렵고 늙는다는 게 두렵고 그랬던 사람이죠. 근데 수행을 하면서 죽음이 있어서 삶이 아름답고 날마다 더 열심히 살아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고 아름다운 죽음을 꿈꿉니다. 여러분. 그래서 죽음 명상의 가치가 있어요. 그것을 일깨워 주니까요. 삶의 아름다움을 일깨워 주니까. 여러분, 앞으로 수행 오실 여러분, 죽음 명상할 때 최선을 다해서 자기의 죽음을 한번 맞이해 보세요. 여러분은 죽을 때 가족들이 여러분에게 어떤 말을 하는 걸 듣고 싶습니까? 세상 사람들이 여러분에게 뭐라고 얘기하면서 떠나 보내주기를 바랍니까? 과연 그렇게 그런 말을 듣고 그렇게 감동적인 삶을 마무리할 수 있는 삶을 사시고 있는지 한번 뒤돌아보시길 바라면서 어, 오셔서 첫날 하는 죽음 명상 그 가치를 아시고 해보라는 마음으로 지금 이 말씀 드리고요. 우리 견성회원님들 재참가하시며 늘 하는 거야 이렇게 하지 마시고요. 진심으로 해보세요. 유서 한번 써오고 해보세요. 우리 남편 마음 돼서 여보, 당신에게 마지막 해줄 말이 이거야. 당신 죽어서 이랬어. 한번 다 써보세요. 가족 마음으로. 어떤 마음인가. 내 인생 성적표가 나오고 내 인생의 아름다움이 다시 보일 겁니다.